여러분, 먼로 철화는 가격 삼천오백 원입니다. 이렇게 저렴할 때 여러분들이 구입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요거는, 음, 첼로라는 아이예요. 제가 지금, 어, 계속 번식을 하고 있는데 워낙 <laughs> 많기 때문에 가격을 좀 여러분들한테 저렴하게 드립니다. 자, 첼로는, 첼로는, 음, 가격, 예, 첼로는 가격이 어, 삼천오백 원인데요. 요거는 노라 교배종이에요. 노라하고 아가보이데스 교배종입니다. 아, 요거는, 음, 요 아이는 군생, 아, 뭐냐면은 철화로도 나오고요. 그 다음에 근데 노라라는 아이가 원래 철화가 많지 않아요. 거의 나와도 풀리는 그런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, 저도 철화가 한 두 개 정도 나, 어, 있었는데 거의 군생으로, 자연군생으로 이렇게 풀